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Unpossess Exorcism Simulator입니다. Exorcism을 하는 게임이라고 해요. 멀티플레이도 가능한데 싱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Go go! 무슨 집이 나왔습니다. 이 케이스, 아, 케이스가 여러 개가 있나봐요. 음, 그 빙의된 사람을 고르는 것 같은데요. 윌리엄이랑 마리아, 엘리자베스, 마이크 네 개가 있네요. 열 살, 열두 살 어린데? 웰, 윌리엄의 행동이 이상해지기 시작했고 그의 부모는 이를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집 주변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은 후 그들은 점점 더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난이도인가? 아, 무조건 쉬움이죠. <laughs> 이건 뭐지? 브론즈, 실버, 골드? 뭔지 모르겠는데? 기본이 브론즈였으니까 브론즈에 둘까요? 그리고 뭐 설명 같은 거 없나요? 저기에 뭐가 있다. 게임 방법. 천구백 년대 성직자 exorcist로서 당신은 인간 악마 빙의 사례를 처리할 책임이 있습니다. 세 단계 목표를 따라 인간에게서 악령을 제거하십시오. 스테이지 일, 정화. 지역을 정화하기 위해 첫 번째 목표를 달성해야 합니다. 스테이지 이, 증거. 악령의 사진을 찍거나 악마의 음성을 녹음하여 증거를 포착하세요. 헉! 유령이 나오는 물건, 저주받은 물건을 찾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박물관? 스테이지 쓰리, 퇴마. 모든 목표를 달성한 후에는 exorcism을 할 수 있습니다. Exorcism은 최종 목표입니다. 십자가 또는 성경이 필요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exorcism 하려고 하면 악령이 분노하여 귀신이 들린 상태가 강화됩니다. 라고 하네요. 정신과 건강. 오랜 시간 내부에 있으면 정신 저하된대요. 악령에게 쫓기거나 공격받을 위험이 높아진다는데요. 기도를 하거나 장소에서 벗어나 회복하세요. 의료 키트를 사용하여 회복도 가능하대요. 팀원이 부활을 시킬 수 있대요. 헉, 그럼 저는 싱글이라 부활은 안 되겠네요. 보호. 아, 영혼은 당신의 존재를 감지하면 당신을 괴롭힙니다. 장소 주변에 함정을 설치하여 악령을 포획할 수도 있습니다. 십자가나 성경으로 자신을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음, 모든 목표를 달성하고 빙의된 자를 쫓아내면 승리합니다. 오, 저 이런 exorcism 게임 처음이에요. 그 명예정당도 있잖아. 그 파스모포비아도 안 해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 지금 되게 기대돼요. 기대되면서 긴장도 됩니다. 이게 뭘까? 브론즈, 실버? 모르겠네. 오, 윌리엄의 소유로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괜찮겠죠? 오, 로딩되는 건가? 오, 오. 윌리엄. <laughs> 동공이 굉장히 무서운데요, 윌리엄? 어, 이거는 난가 봐요.
이지며 브론즈다. 게임 방법. 유브이 막대기, 카메라, 촛불? 촛불은 들고 다녀야 되는 거겠지? 돋보기, 십자가, 테마책, 횃불, 마이크로폰. <laughs> J, 악마의 상징을 삭제한다. 십자가를 회전시킨다. F, 이게 정신 상태야? 일단은 촛불만 들고 가볼까요? 근데 어디로 가는 거야? 헤드램프. 장비 가득 참. 헤드램프 버려. <laughs> 아니, 헤드램프 버리기가 안 되, <laughs> 안 되는데, 쇼? 이건 뭐야? 홀리 워터, 성수, 헤드램프, 손전등, 촛불. 손전등. 일단 분위기 있게 손전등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근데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디로 가야 돼요? <laughs> 잠깐만, 밝기가 됐다. 밝기가 좀 올라갔어요. 아, 진짜 하나도 안 보였어요. 그죠? 오, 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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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지가 있어요? 내 발소리에 내가 놀란 거야, 지금? <laughs> 레전드죠? 이 집인가 봐요. 집이 되게 크다. 어, 저기 누가 있다. 제가 뭐, 윌리엄인가 봐. 아, 근데 뭐 하라고? 악마의 상징을 삭제한다. 십자가를 회전시킨다. 해골 표시가 떠. 아직은 화가 나지 않은 뭐 그런 상태인 건가? 키트다. 돌아다니면서 십자가를 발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뛰어다녀도 되나? <gasps> 아, 깜짝아. 키트 또 있다. 이미 갖고 있대요. 십자가를 회전시키랬는데 이게 뭐지? 아, 저걸 지워야 되나 봐. 천이 뭐야? 무슨 소리야? 천이 필요하다는데요? 이런, 이런 거 천 아님? <laughs> 아니, 잠깐만, 좀 무서운데요? 기도는 뭐야? 엄마 깜짝아. 안녕? 아, 안녕 윌리엄? 윌리엄 혹시 천? 무슨 소리야? 천 봤니? 천도 안 보이고 십자가도 안 보인다. 그죠? 어, 십자가! 아, 이, 이렇게 회전하라는 소리구나. 당신 십자가 회전시켰다. 십자가 한 개 더 회전시켜야 되는데? 이 또 뭐 있다. 기도문.
깜짝아. 안녕? 내려갈게. <laughs> 아니, 윌리엄 은근히 무섭네. 쳐다보고 있으니까. 화장실. Medikit 또 있다. Medikit이 여기저기 많네요. 어, 뭐야, 나가는 길이잖아. 어? 제가 여기로 들어왔나요? 아닌데? 여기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 문이 두 개야. 근데 아, 지금 제가 발견을 못하는 건가요? <laughs> 천도 안 보이고 십자가도 안 보이는데? 어, 십자가! 천은 어디 있는 거지? 당신이 십자가를 회전시켰다. 천! 천도 여기 어디서... 아, 천이다! 뭘 닦아야 되는 걸까? 위에 있는 걸 닦아야 되는 거겠지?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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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당신 아, <laughs> 악마의 기호를 삭제했다. 여기 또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악마의 기호를 삭제했다. 초자연현상의 사진 촬영하기, 숨겨진 벽 마크 찾기. 촬영하기면 카메라 가져와야겠다. 그죠? 근데 숨겨진 마크는 어떻게 찾는 거야? 유브이 막대로 찾는 건가 보다. 아, 알 것 같아요. 유브이 막대로 찾는 건가 봐. 어, 근데 어둡다. 근데 조금 쫄아가지고요. <laughs> 제가 좀 쫄았어요. 장비 가득 참. 아니, 헤드랜턴 버리게 해달라고. <laughs> 아니, 헤드랜턴 버리게 <laughs> 해주세요. <laughs> 큰일이네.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이. 어, 이게 뭐야? 아, 덫이래요. 덫 같은 게 왜 있는 거야? 망치로 덫을 설치할 수 있나 본데? <gasps> 이 좀비는 뭐야?
좀비 뭐지? 가까이 가볼까요? 아, 잠깐만, 진짜 무서워. 아, 잠깐만. 저기 저 여잔 또 누구야? 어머, 저기 내 정신력이 떨어졌나요? 그 기도문은 어떻게 외우죠? 잠깐만. 잠깐만요. 저 진짜 잠깐만요. 아, 잠깐만, 진짜 무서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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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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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laughs> 정신 어떻게 해요? 의료 키트를 사용하여 회복하거나, 이건 건강이잖아? 기도. 기도는 아까 먹지 않았어요? 기도 어떻게 하는 거야? 컨트롤. 기도 X. 아, 잠깐만. 아! 이게 정신 상태가 여기가 풀이라는 거야? <laughs> 아니, 알 수가 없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무섭다. 아, 무섭지만 나는 직진해야지. 그치? 퇴마해야지. 열 살짜리 애기 살려줘야 될 거 아니야. 헤, 내가 죽게 생겼는데. 어우씨, 무서워라. 이걸 가지고 다니면 촬영을 할 수 있겠죠? <laughs> 어떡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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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적을 발견했다. 한 개 더 찾아야 돼요. 무슨 소리야? 왜 깜빡깜빡 하세요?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어떡해. 게임 철, 게임 진짜 무섭다. 이건 이상현상이 아니야?
난 이상한 걸 촬영하라며. 초자연현상 촬영하기. 그건 초자연현상이 아니었나 봐요. 이거 아니야?
You'll die, die. Go away. Go away.
어, 왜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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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가 이상해, 얘가 이상해, 얘가 이상해. 어머, 어머. 기도해, 기도. 하지마. 깜빡깜빡 하지마. 근데 뒤 옆문은 왜 있는 거지? 아니 근데 그 십, 십자가 같은 거 하나 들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근데 진짜 인벤이 없는데. 아, 앞에 마크 하나 더 찾아야 되는데. 아 진짜 마크만 후딱 빨리 찾읍시다. 쟤 왜 일 층에 있어? 어? 어? 저 카메, 카메라가 없어요. 아 여기 있다. 아 진짜 하지마. 찾았다. 뭐야? 아니 초자연, 초자연 현상 촬영하기가 뭐지? 홀린 사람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공격을 멈춰주세요. 공격을 멈추려면 퇴마를 해야 되는 건가? 기다려봐. 내가 십자가를... 어, 저기 해골 표시가 떴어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엑소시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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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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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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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증거 사진을 찍었다. 와! 저게 무슨 말이지? 어, 잠깐만. 어, 미안해. 잠깐만. 어, 미안해. <laughs> 저게 무슨 말이지? 일단 안전, 안전 가옥에 가가지고 저게 무슨 말인지부터 봅시다. 아, 첫 번째는 위자보드를 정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성서를, 성서를 사용해서 그, 그거 하래요. 그, 소금덧? 성서를 사용해서 소금덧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이거겠죠? 성서가? 그쵸? 이, 이건가 봐. 그럼 내가 뭘 못 챙기고 있는 거예요? 헤드램프랑 카메라, 카메라 필요 없죠, 이제. 그러면 이거랑 촛불을 챙길까? 아니, 이건 뭐야? 오. 근데 저 소금덧은 뭘까요? 뭔지 몰라도 챙겨줬어요. 어, 또 챙겨줬어요. 어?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갑시다. 아이고. 일단 정신력이 지금 풀이니까 괜찮겠지? 아닌 것 같아. 이상한 소리가 벌써 나잖아. 쟤, 쟤, 쟤 미쳤어. 성수! 잠깐만. 성수로 정화하래요. 성수를 가져와야 되는데? 아우, 무서워. <laughs> 씨. 아이, 무서워. 성수. 성수 챙겼어, 성수. 성수로. 성수로. 이거 문 자꾸 누가 닫는 거야. <laughs> 문 열어주세요. <laughs> 정수, 정수. Ouija board 하나 더 어디 있지? <laughs> 공격을 멈춰, 공격을 멈춰. 공격을 멈춰, 공격을 멈춰. 어, 오른쪽 클릭이었지 참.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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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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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엑소시즘. 아, 여기 아닌데. 아, 종, 종 치는 거는 왜 친, 왜 치는 걸까요? 여기 있다. 하지 마세요. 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잠깐만, 나 진짜 무서워. 엑소시즘, 엑소시즘 할 거야. 너 이제 가. 으, 멀리 떨어져라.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너의 이름을 뭐하되나. 당신 악마 퇴치를 완료했다. 기지로 돌아가라. 아, 잠깐만, 하지마. 못하지마, 못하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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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탈출했다. 아, 돌아왔어. 어떡해? 출발하라. 어떻게 출발해? 차? 보류? 아니, 보류 아닌데. 다 깼는데. 어, 사건은 종료되었습니다. 획득한 경험치 백. 어. <laughs> 너무, 너무 무서워요. <laughs> 만만하게 봤는데 안 되겠습니다. 이게 멀티플레이로 해야 안 무서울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제가 언젠가 그 공포게임 친구가 생겼을 때 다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쫄보라서 도망가는 거 맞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숨이 안 쉬어져요. 오늘 한 게임은 엑소시즘 시뮬레이터였습니다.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며 오늘도 안녕.